말이 씨가 됩니다. 슬픈 노래를 부른 가수들은 노래 가사대로 대부분 일찍 타계했습니다. 가수의 운명과 노래 가사와는 상당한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신나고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 가수들은 장수하고 고통, 이별, 죽음, 슬픔, 한탄의 노래를 부르는 가수는 단명하거나 가사대로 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최초의 가수 윤심덕은 사의 찬미를 불렀는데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60년대 말 산장의 여인을 부른 가수 권혜경은 가사처럼 자궁과 위암에 걸렸고 요양을 하며 외로운 산장에서 재생의 길을 걸으며 산장에 집을 짓고 수도승처럼 쓸쓸하고 외롭게 삶을 마감했습니다. 수덕사의 여성을 부른 가수 송춘희는 결혼을 하지 않은 채 불교 포교사로 지냈습니다. 이난영은 목포의 눈물을 부르고 슬픈 인생을 살다가 가슴 앓이병으로 49살에 죽음을 맞았습니다. 가수 양미라는 흑점이란 노래를 남기고 골수암으로 숨졌습니다. 가수 박경애는 고개사의 첫사랑 가사에 죽음을 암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다. 결국 그녀의 나이 50살에 폐암으로 세상을 하직합니다. 머무는 곳 그 어딜지 몰라도를 부른 박경희도 그 노래처럼 53살에 패혈증과 신장질환으로 세상을 등집니다. 천재 작곡가라고 알려진 장덕은 예정된 시간을 위하여를 부르고 요절했습니다. 남인수는 눈 감아 드리리를 마지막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41살의 한창 나이에 눈 감아 드리오니의 노랫말처럼 일찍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 영시의 이별을 부른 가수 배호는 영시의 세상과 이별합니다. 돌아가는 삼각지를 부른 그는 젊은 날에 영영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가버렸습니다. 그는 마지막 잎새를 부르면서 정말 마지막 잎새가 되고 말았습니다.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의 차중락은 29살의 청춘에 낙엽처럼 저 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너를 두고 나는 간다. 이름 모를 소녀 가사를 열창하던 선망의 젊은 가수 김정호는 20대 중반에 암으로 요절, 노래 가사처럼 진짜로 가고 말았습니다. 이별의 종착역, 떠나가 버렸네, 내 사랑 내 곁에를 불렀던 가수 김현식도 젊은 나이에 우리 곁을 영영 떠나버렸지요.
우울한 편지를 부른 가수 유재하는 교통사고로 아깝게 사망했습니다. 하수영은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부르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수 김광석은 서른 즈음에를 부르고 나서 바로 그 즈음에 세상을 하직합니다. 이별을 불렀던 대형 가수 패티김은 작가 길옥윤과 이별했으며 고려대 법대 출신의 가수 김상희는 멀리 있어도를 부르면서 남편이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어 멀리 떨어져 살았습니다. 가수 조미미는 35살까지 미혼이었는데 바다가 육지라면 이 히트하면서 재일교포가 바다를 건너와 결혼했습니다. 오랫동안 노처녀로 지내다 만남을 부른 노사연은 이무송을 만나 결혼했고요. 세상은 요지경을 불렀던 신신애는 사기를 당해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노랫말 그대로 여기도 짜가 저기도 짜가 짜가가 판을 친다였던 것입니다. 쨍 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를 불렀던 가수 송대관은 한동안 악정고투하다가 노랫말대로 쨍하고 했던 날을 맞았습니다. 그의 첫 히트곡대로 세월이 약이 된 것입니다. 가수가 노래 한 곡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는 같은 노래를 보통 몇백, 몇천 번을 부른다고 하는데 이렇게 몰입하다 보면 동화 현상이 생기면서 그의 운명도 이와 비슷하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우주는 유유상종의 법칙입니다. 강줄기를 따라 내려가면서 살펴보면 굵은 바위가 있는 곳은 비슷한 크기의 바위들만 있고 작은 자갈이 있는 곳에는 자갈만 모여 있습니다. 하류 쪽으로 가면 모래들이 백사장을 이루고 있는 모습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감정을 있는 대로 넣어 부른 노래들은 자기 자신이 그 노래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고 감정을 제대로 넣어 부른 노래가 히트하는 것은 당연하며 이렇게 히트한 노래를 수백, 수천 번을 부르면서 그 잠재의식이 나중에 현실의 세계에 투영되며 그렇게 된다는 것이지요. 지난 시절 노래 가운데 팔도강산이 있었습니다. 노래 가사에 잘 살고 못 사는 것 마음먹기에 달렸더라는 소절이 가난했던 시절에 큰 희망과 용기를 주는 노래였습니다. 이 노래 가사대로 우리 국민은 마음먹고 노력한 결과 오늘날 경제부국을 이루게 된 것이라 하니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말의 힘이 어느 정도인가를 여러 각도에서 조사했던 바 가수 100명을 대상으로 히트곡이 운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를 알아보니 놀랍게도 91명의 가수가 자신의 히트곡과 같은 운명이 되었고 요절한 가수들은 너나 없이 슬픔과 죽음이 연관된 노래를 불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노래는 말에다 곡조를 실은 것이어서 말보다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밝고 즐겁고 힘찬 노래만 불러야 하겠습니다. 말대로 운명이 결정되어짐을 명심하시깁니다. 한국 노랫말 연구회에서 슬픈 노래를 부른 가수들은 일찍 죽거나 슬픈 운명의 길을 걷는다라는 사실을 발표했다는데 말은 그대로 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실망한 일이 있다고 빌어먹을 놈이라고 하면 그 자녀는 빌어먹을 놈이 된다고 합니다. 배고파 죽겠다, 귀찮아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고 말하면 죽을 일만 생겨나게 됩니다. 자기가 내뱉는 말대로 될 수가 있기에 누구나 말을 각별히 조심하며 살아야 행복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황금손도 결혼 전부터 사귀던 아내와 세 자녀를 두자고 약속을 하면서 낳을 자녀들의 이름까지 지어 놓았었는데 실제로 아들 둘과 딸 한 명, 즉 배달민족 배달결에 백고송이를 낳게 되었고 자녀들은 사회에서 기여하며 잘 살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아침 네이버 블로그에서 옮긴 내용에 약간 첨삭한 것임을 밝힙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